안녕하세요. 마음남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 사람 나랑 정말 잘 맞는다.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대화가 술술 통하고 취향도 비슷하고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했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말할수록 피곤하고 가까워질수록 조심스럽고 함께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은 느낌. 나랑 잘 맞는 줄 알았는데 가까워지니까 아니었다. 오늘은 이 묘하고 씁쓸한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관계 초반엔 누구나 좋은 모습만 보여줍니다. 공통 관심사로 대화를 채우고 민감한 주제는 살짝 피해가고 서로에게 맞추는 데 온 힘을 쏟죠. 그 순간 우리는 생각해요. 이 사람 나랑 정말 잘 맞아. 하지만 관계가 깊어지면서 그 호감이 진짜였는지 아니면 잘 맞추려던 노력의 결과였는지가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처음엔 음악 취향이 비슷해 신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 보일 때, 연인과 초반엔 서로 배려가 넘쳤지만 가까워지면서 사소한 말투에 자꾸 신경 쓰일 때, 그때 불편한 진실이 찾아옵니다. 아, 이 사람과 생각보다 안 맞는구나. 이건 여러분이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에요. 초반의 환상이 걷히고 진짜 본 모습이 드러난 거죠. 어떤 관계는 특정 거리에서만 빛납니다. 그때는 딱 좋았어요. 가끔 카페에서 밥을 먹거나 문자로 가볍게 안부를 묻거나 서로 큰 기대 없이 만났을 때. 하지만 가까워지면서 기대와 현실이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면 내 맘 알아줘야지. 이쯤 되면 좀 더 배려해줄 줄 알았는데 말 안 해도 느낄 줄 알았어. 이런 생각들이 쌓이면 관계는 편안함 대신 실망과 불편함으로 채워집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자주 만나다 보니 내가 늘 맞춰야 하는 느낌이 들 때, 동료와 가까워졌는데 사적인 부탁까지 들어야 할 것 같은 부담이 생길 때, 가까워졌는데 더 멀어지는 느낌. 그건 그 관계가 그 거리에서만 괜찮았던 거예요. 처음엔 잘 맞는 줄 알았는데 가까워지니까 아니었다. 그 마음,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그건 그 관계가 특정 거리에서만 빛났던 거고 지금은 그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우린 누구와도 거리를 다시 조정할 권리가 있어요. 가까운 관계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가까워도 편하지 않다면 그건 진짜 가까움이 아니라 피로일 뿐입니다. 관계는 깊어지는 게 아니라 편안해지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오늘 조금 불편한 관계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관계 정말 나를 편안하게 하나? 만약 답이 아니요라면 조금씩 거리를 두는 게 무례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용기입니다. 여러분은 편안한 관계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그 첫걸음을 지금 시작해보세요.